자, 우리 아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 실장입니다. 자, 오늘 아톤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양자 테마죠. 자, 양자 테마가 앞으로 이제 AI를 뒤를 이어가지고 굉장히 핵심적인 그런 기술력으로 발돋움할 것이다. 자, 이런 얘기들이 월초가 아니고 연초부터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지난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흐름을 랠리를 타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상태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정배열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이평선 간, 자, 주요 이평선들의 이런 이격도, 자, 이격도가 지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당연히 좁히기 위해서 조정 구간이 나오는 것이다. 자, 급등하면은 반드시 조정 구간을 이런 식으로 동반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힘이 안 좋은 그런 상황인데 이 주도주, 자, 주도 섹터의 수급이 이 양자 테마에서 지금은 좀 빠져나가 가지고 다른 테마 쪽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힘을 쓰기가 힘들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지금 끝난 것이냐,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앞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다음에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 여기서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 자, 물려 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고, 여기에서 지지받는 줄 알았는데 다시 좀 더 떨어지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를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떤 식으로 앞으로 대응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딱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자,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자, 2기가 출범하고 나서 바로 이제 맨날 하던 일 있죠. 자, 1기 때도 우리가 경험했었습니다. 자, 관세 부과, 자, 나라별로 관세를 어마무시하게 때려버리면서 확실하게 미국 자국민 보호무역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천명을 하면서 나아가고 있는데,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뭐 미국장도 마찬가지고 뭐 코인 할 거 없이, 그 다음에 뭐 선물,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지금 지수가 지금 급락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전장에 지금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마이너스 3%대 지금 급락을 한 상황이고, 다시 한번 우리가 2018년 자, 미중 무역 전쟁이 났을 때 그 공포감, 이 공포감에 한번 출렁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물론 우리가 1기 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자, 학습 효과라는 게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로 미친 듯이 오랫동안 급락을 하지는 않을 것이고요. 자, 적당한 수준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그래서 이 지지하는 구간과 그 다음에 반등하는 구간에 이런 수급을 잘 포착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 종목을 딱 선정을 해서, 자, 지금 같은 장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압축입니다. 압축. 자, 종목을 정확히 압축해가지고 돈이 몰리는 곳, 자, 돈이 몰리는 곳에서 우리가 놀아야 된다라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도 섹터가 어디인지, 자, 주도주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싹 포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 시초가 매매와 종가 매매를 드리고 있는데, 요즘같이 이렇게 장이 또 비리비리하거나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종가 매매보다는 시초가 매매가 훨씬 더 수익을 내는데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장이 좋든 안 좋든, 좋든 안 좋든 반드시 돈이 몰려가는 이 테마와 주도주들은 반드시 매일매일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따라가면, 돈만 믿고 따라가면은 이 시초가 종목은 매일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침에 정확히 9시 직전에 딱 압축, 두세 종목으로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욕심만 버리고 딱 분할 매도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매일 수익을 누적해 간다라는 느낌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월 3일인데 2월 3일 오늘도 종목이 나갔겠죠. 자, 무슨 종목이 나갔을까요? 자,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어수선한 가운데도 자, 2월 3일, 자, 오늘 2월 3일이죠. 자, 월요일의 시작 2월 3일에 오늘도 여지없이 자, 시초가 매매 딱 세 종목 뽑았습니다. 뽑았고, 자, 시간 오전 8시 55분에 딱 이렇게 골라놨고 이렇게 기록방에 적어놨는데, 첫 번째 종목 이제 유니온, 그 다음에 피델릭스, 그 다음에 티플렉스 이렇게 세 종목, 딱 세 종목 압축해가지고 오늘도 깔끔하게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오늘 결과, 이 결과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걸 이렇게 날짜 찍히는 거 확실하게 이렇게 클릭해서 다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이런 식으로 다 드래그해서 보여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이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모든 제 영상에는 영상 후반부에 저 결과가 어땠는지, 그날의 시초가의 이 결과, 이것의 인증을 제가 항상 해드리니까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자, 무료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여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한테 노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톤 종목은 어쨌든 이 양자 테마 중에서도 굉장히 변동성이 컸던 종목이고요. 자, 시가총액이 지금 1,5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이 중소형, 자, 소형에 가까운 테마주입니다. 자, 소형 테마주기 때문에 자, 그만큼 가볍다. 자, 매우 매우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자, 급등도 쉽지만은 이 급락도 쉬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급등주 추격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반드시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반드시 비중 조절을 여러분들이 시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누차 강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3%대가 떠지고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1.9%, 1.9%로 굉장히 양호하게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얘가 21선과 61선 사이, 21선과 61선 사이, 그 다음에 지금도 21선과 61선 사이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이때마다 한 번씩 항상 큰 지지가 나왔었던 그런 종목인데, 물론 앞에 지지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게 다시 지지를 할 거라는 그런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자, 이런 거 앞에 있는 거 이런 거 보고 아, 이번에도 지지하겠지 하면서 여기서 뭐 몰빵을 들어가 버린다거나 무리하게 비중을 실어버린다거나, 자, 그렇게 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반등하는 거 확인하고, 자, 확인하고 우리는 만약에 무릎의 구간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그때 공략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여기에서 이렇게 위로 굉장히 급등을 할 때 이게 다 결국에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인 거고, 그때마다 이렇게 거래 대금이 크게 크게 터진다라는 거. 자, 근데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완전히 죽었죠. 자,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라고 하기에는 좀 근거가 부족하다. 이거는 세력들 그대로 지금 있는 상황이고, 결국에는 향후에 양자 테마를 가지고 이 뉴스를 통해서 어떠한 호재성 뉴스를 통해 가지고 밑에서 적당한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위로 다시 쳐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매우 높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매집을 한다 그랬어요. 자, 매집의 과정이 뭐냐? 이렇게 올려칠 때도 매집을 하지만은 이렇게 급락을 시킨 다음에 물려있는 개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물려있는 개미들이 물량을 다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의 물량을 빼앗아야 된다는 거야. 빼앗아야 돼. 얘네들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쳐 올려가지고 기회를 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급반등의 순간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물려있다. 나는 빨리 탈출하고 싶다. 탈출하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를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급반등 시점. 자, 이 급반등 시점을 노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본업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하루 종일 차트 매일매일 보고 하루 종일 호가창 보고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거는 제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이제 정보방에 실시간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좀 큰 그림으로 보면, 자, 월봉이에요. 자, 월봉으로 이렇게 좀 보면은 여기에서 분명히 쌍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큰 그림으로 쌍바닥하고 여기에서 돌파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큰 흐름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크게 맞고 떨어지는 이 상황인데 자, 역대급으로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왔어요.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밑에서 아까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는 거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반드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급반등을 무조건 시킨다. 아시겠죠? 자, 단지 앞에 있는 큰 저항대, 큰 저항 라인에 맞고 떨어진 거일 뿐이에요. 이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맞고 떨어졌으니까 만약에 물려있다, 내가 욕심을 부려서 물려있다 라고 하면은 반드시 기회를 줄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타이밍, 자, 이러한 타이밍, 자, 순식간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거든요. 자, 이 타이밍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은 지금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타점을 지금 노리고 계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 결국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좀 멘탈이 약하다, 자, 멘탈이 약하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렇게나 매매를 하면 안 되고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이 대응 전략을 반드시 짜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포지션 명확하게 기준 잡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별로 대응 전략 자료를 제가 항상 최신화를 시켜가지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공유를 항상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렇게 급박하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힘이 좋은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상세하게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타점들 제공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양자 테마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 관심을 한 몸에 받기 시작한 그런 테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항간에 떠돌아다니는 이런 찌라시들, 자, 말도 안 되는 찌라시들은 당연히 제 선에서 커트를 하고 이 증권사라든지 아니면 이제 언론사, 자, 이런 쪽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미리미리 이런 찌라시들을 접할 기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도 제가 공유를 바로바로 드릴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나는 이런 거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냥 나는 문자로 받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자, 최소한의 신청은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자, 뭐 신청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제 개인 번호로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아톤이라고 두 글자, 자, 아톤 이 종목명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인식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입장을 시켜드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문자로 대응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 1원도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정보방 말고 제가 누구에게나 이제 오픈되어 있는, 누구에게나 오픈해 놓은 무료 정보방이 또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 있는데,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그런 정보들, 뉴스들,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제가 싹 다 매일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 종가 매매 수익 인증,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 다음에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종목 있으시면은 차트 분석 의뢰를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컨텐츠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리니까 이것도 많이 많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시초가 매매, 자, 오늘 어떠한 성과가 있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자, 마지막으로 결과 인증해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 라이브로 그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찍는 거니까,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만, 자, 강요도 아니고, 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제 노크를 해주시면 된다. 자, 그리고 나는 공부 차원에서 한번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저에게 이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10시 40분 지금 지나고 있고, 자, 분봉상으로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 이렇게 10시 40분 2월 3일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유니온, 자, 이렇게 시가 8% 갭 띄우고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한가 찍고 지금 위에서 윗꼬리 27% 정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 자, 첫 번째 종목부터 21% 지금 수익 구간 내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마찬가지 미중 무역전쟁 관련주죠. 자, 지금 5%, 자, 약 6% 시작해가지고 지금 15.6%, 약 10% 정도의 지금 수익 구간 이미 나오고 있고, 아직도 지금 진행 중으로 죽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자, 마지막 종목 피델릭스 보겠습니다. 자, 피델릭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시가 1.6 시작해가지고 고가 25.8까지, 자, 24% 수익 구간. 오늘도 세 종목 딱 대박, 대박 성과 지금 내주는 모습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다 인증을 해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떤 이런 수급 포착, 자, 수급 포착을 바로바로 해야 되는 것도 맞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재료, 자, 지금 주말 사이에 그 다음에 뉴스가 계속해서 뜬 게 뭐예요? 결국에는 이 트럼프 관세잖아. 또 다시 이 미중 무역 전쟁, 이제는 중국에다가 뭐 유럽도 있고 뭐 캐나다, 멕시코 할 것 없이 다 관세를 때려버린다고 하면서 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자, 우리 과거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트럼프 1기, 자, 트럼프 1기 그때 당시에도 수혜를 받았던 게 뭐였어요? 자, 이 희토류잖아, 희토류. 자, 희토류, 그 다음에 이 중국 기업들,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여러분들 머리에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냥 손쉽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떠한 재료나 테마가 주도주로 수급을 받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 차트 분석. 자, 차트상으로 자, 세력들이 끌어올리기 쉬운, 자, 만들어져 있는, 자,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런 차트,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분석 능력을 갖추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지수도 완전 또다시 한번 크게 출렁이고 있고, 우리가 다 경험해 봤듯이 자, 트럼프 1기에서 그때 당시에 미국도 그렇고 뭐 전 세계 증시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급락을 했다가 어느 순간 다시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갔는데, 급락을 하더라도 자, 돈을 벌 수 있는 제1원칙이 뭐다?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는 거, 자, 돈만 믿어라. 자, 돈만, 이 수급만 믿으라 그랬어요. 아무리 장이 박살나고 힘들어도 돈이 몰리는 이 주도, 자, 주도 섹터와 주도주는 무조건 존재한다. 우리는 이것만 따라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라가가지고 종목 딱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떠먹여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해라? 욕심만 부리지 마라. 자, 욕심만 부리지 말고 이 비중 조절이랑 여러분 포지션만 명확하게 기준 잡고 매매를 하셔라. 나머지는 제가 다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장이 어떻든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돈이 몰리는 그런 주도 테마, 주도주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제가 종가 매매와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제 모든 영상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추천 날짜 인증하는 거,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싹 인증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추천 근거까지 항상 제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 자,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개인 번호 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당연히 다 무료고 여러분들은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 단 1원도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 자, 광고, 홍보 이런 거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잘 돼봤자 저한테 떨어지는 거 단 1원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도움을 받고 싶다, 지금 계좌가 너무 힘든데 내가 종목 선정하는 거 나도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종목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